안녕하세요. 프로그램 영역 이해를 위한 확인 점검 삼 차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다섯 문제만 더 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일시 정지, 제가 설명을 급급하다고 자꾸 빼면 놓치는 경우 있는데 일시 정지하시고 반드시 답을 체킹해 보세요. 그리고 알고 계시다면 건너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계속 했던 거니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할 거는요, 조건 연산자 또는 삼항 연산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비교해 보시면 재밌습니다. 자, 여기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변수 선언하는 부분이니까 그렇다 치고요. 자, if문이 이렇게 구성되겠습니다. if문. 그 다음에 요게 지금 보여지는 게 삼항 연산자입니다. 역시나 이것도 삼항 연산자예요. 그래서 어떤 결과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일시정지 했나요? 답 풀어드리겠습니다. 답 나오십시오. 답 나왔죠? 맞았길 바랍니다. 자, 답을 한번 보시고요. 맞은 사람들은 뒤로 넘어가셔도 좋아요. 다음 문제 푸시고요. 혹시 지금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x값 오 선언해 줬고요. y값 삼 선언해 줬고요. 어, res 일 영, res 이 영, 그 다음에 차 영으로 이렇게 선언을 변수 잡아줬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if문이죠. X가 y보다 크다면 첫 번째 요 문장을 실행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else 요 두 번째 문장 이거를 수행하라는 얘기인 거죠. 그쵸? 자, 그럼 일단 봅시다. X는 현재 X하고 Y가 있는데 X가 얼마죠? 오, Y가 얼마입니까? 삼. 이 대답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은 yes라고 하겠죠. 그러면 res, res 현재 영 들어가 있는데 여기다가 x 값을 집어넣으래요. x 값은 오가 되겠네요. 자, 이것 똑같습니다. res 이게 이거는 이제 if문이었고요. 이거 보시면 이게 삼항 연산자라고 해요. 삼항 연산자, 조건 연산자라고 하죠. 자, res는 해놓고 는 해놓고 이거 이거는 거죠. 자, x, y가 크니 물어본 거죠. 물어본 겁니다. 물어봤어요. 자, 그렇다면 x 똑같아요. x는 오고 y는 삼입니다. 그렇다면 x, yes가 되면 이 x를 res 이에다 집어넣는 거죠. 답은 yes니까 res 이도 오가 되는 겁니다. 그럼 만약에 이게 바뀌었다면 땡땡 해놓고 여기가 y로 돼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예, 큰 값을 집어넣는 거죠. 자, 잘 보시면 여러분들 재밌는 게요. 똑같은 연산이에요. 지금 if문하고 삼항연산 똑같은 문장인데 if문 같은 경우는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을 썼죠. 그에 비해서 삼항연산은 한 줄에 끝난 거죠.
아, 물론 이것도 그냥 줄을 축약해서 쓸 수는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얘는 네 줄이 소요된다는 거고 얘는 한 줄로 쓸 수 있다. 알고리즘의 효율성에 보면 물론 줄이 짧은 게 다는 아니지만 예, 짧은 라인 수도 효율성의 조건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한 줄, 두 줄 차이 나는 거 똑같은 명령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와중에 또 얘도 삼 학년생인데요. 지금처럼 x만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수식을 집어넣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차, 어, 이 두 수의 차는 어떠니 했을 때 x가 y보다 크니 크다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라. 이 차이는 이죠. 이를 누구한테 주는 거죠? 예, 차라는 예, 변수에 넣어주는 거였었죠. 자, 그렇고요. 만약에 x가 칠이었고 y가 구였다면, 아니, 뭐 십이었다면, 네, 십이었다면 no가 되겠죠. 그때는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라 이렇게 놓고, 그러면 삼을 차에다가 넣어주겠죠. 예, 이런 식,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예, 수식도 존재할 수 있다. 이게 삼항연산자다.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 한 칸씩 한 줄씩 띄어쓰게 되기 때문에 오, 오, 이가 되겠네요. 됐죠? 오, 오, 이, 오, 오, 이 됐습니다. 다음 문제 보시면요. 자, 값을 오로 입력했을 때 출력 결과를 쓰세요. 뭐 이렇게 약간 함정? 난이도가 좀 높다는 얘기겠죠? 놓치지 마시고요. 일시정지한 다음에 답을 한번 비교해 보시고 바로 개통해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보셨나요? 맞았나요 혹시? <laughs> 이제 요거 함정이죠. 요거 구십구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짝수의 합. 네, 여러분들 이거 외우셨을 것 같은데요. 사실 이거는 출력 결과보다요, 여기 들어가는 요 수식, 요 수식을 여러분들이 손으로 쓰세요 라고 하는 시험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요 수식을 빈칸으로 해놓고요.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요. 어, 시험 문제 사실 출력 결과를 구할 때요, 여러분한테 쓰라는 게 요거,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이런 것들 쓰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쓰시는 거 좀 잊어먹지 마시고 꼭 기억하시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이, 어, 한번 더 봐야 될 게, 자, 문제가 지금 제가 내느라고 세 파트로 나눴는데요. 자, 요게 한, 요게 한 문제,
네.
다시요. 요거를 한 문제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두 문제로 보시면 되고, 요거를 세 문제로 보시면 됩니다. 문제를 지금 여러분 내다 보니까 이렇게 묶어놨습니다. 자, 세 문제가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보시면, 자, sum, 합, sum이나 합계를 구하는 건데 합계 변수는 항상 영으로 해주는 걸 원칙을 합니다. 그래서 int n은 백으로 잡아줬어요. i는 영으로 잡아줬고, 자, i는 다시 일부터입니다. 이건 항상 네 가지: 초기값, 조건, 증가값, 최종값. 일부터 i는 어디까지 가요? 일, 이, 삼, 사, 땡땡땡땡땡 해서 백, 백일. 자, 백일 때까지는 돌아가는 거고 백일은 멈추는 거죠. 맞습니까? 됐어요. 자, 백일은 멈춥니다. 그래놓고 sum, sum이라는 변수, 예, 여기다가 뭘 더해줍니까? i 값. 얘 한 번 더해주고 저장, sum에 저장, 한 번 더해주고 sum에 저장. 요겁니다. 요게 일부터 백까지 합을 구하는 계산식입니다. 요 공식 잘 기억해 주십시오. 예, 요 공식 여러분들 요 공식 잘 기억해 두십시오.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이 sum 값은 얼마 나오냐면 오천오십이 나오겠죠. 그 다음, 자, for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 for문 i는 이때 여러분들 제가 함수가 있는데요. 여긴 초기 값이 얼마죠? 영입니다. 영. 이거 잘 보세요. 영. 그래서 영, 일, 이, 삼, 사 그래놓고 어디까지 가요? n이 백이죠? 백이에요. 자, 구십구는 실행됩니다. 만약에 얘가 백으로 왔어요. 백이 백보다 작냐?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이때는 빠져나와야 되죠. 그래서 이때 i 값은 백일까지 가지만 이때는 백까지 간다는 거, 백이, 어, 구십구까지 하고요. 백이 종료 후의 값입니다. 달라요. 자, 요 부등호 때문에 잘 기억하시고, 자, 어떤 수를 modulus 이, 이거는 나머지 연산이에요. 나머지 연산, 그쵸? 나머지 연산이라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나머지 연산이고 이를 나누게 되면 영이 되면 짝수, 그렇지 않으면 일이 됩니다. 자, 요 문장 잘 기억하세요. 이 문장도 여러분들 이 문장 자체가 시-, 빈칸으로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표현 방식은 합, sum은 sum 플러스, 어, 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표현 방법 똑같죠? sum하고 이거만 거 계산하는 거, 이것도 네, 계산하는 게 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는 일부터 구십구까지 구십 갖고의 짝수의 합입니다. 아, 요 문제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표현인데, 똑같은 표현인데 이렇게 바꿔낼 수도 있습니다. 예, 는 느낌표는 하기도 이거는 부정인 거죠. 자, 나머지가 영과 같으면 짝수가 되겠지만 일과 같지 않다면 역시나 짝수인 거예요. 이것도 이 표현 방법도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십시오. 이 표현 방법. 여기서 이 문제는 출력 결과값보다 사실 여기 써 있는 값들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십삼 번 문제. 자, 드디어 이제 자바 문제를 한번 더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바. 이 문제가 자바 문제고요. 나머지 자바 또 아니고요.
자, 자바 문제는 뭐 특히 뭐 없어요. 없는데 뭐 굳이 자바라고 해서 따로 공부하는 것보다는 요 프린트 문장에 요 티엘엔 있어요. 요거, 요거 우리가 C 언어, 아, 답 일시정지해서 답 풀어야 되죠. 자, 답은 이렇습니다. 자, 티엘엔 하게 되면 줄바꿈이 자동적으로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줄바꿈. 우리가 C 언어 할 때는 그냥 print P, printf 하게 되면 줄바꿈을 하면 역슬래시 n이라는 걸 반드시 해줬어야 되죠. 근데 얘는 없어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그 점 명심하시고요. 자, 출력하는 거 이렇게 프린트, 요게 요 자체가 프린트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M하고 N 둘이 더했어요. 둘이 더하면 얼마죠? 십일. 십일을 그대로 출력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는 요거죠. 요 따옴표 안에. 네. C 언어도 따옴표 안에 있는 건 그대로 출력하죠. 이렇게 변수 이렇게 뭐 D 돌려 쓰는 연산이라 뭐 C나 이런 거 빼고는 나머지 그대로 인산하는 건 똑같아요. 그래서 이때는 출력을 이렇게 출력합니다. 문제는 요 문장이죠. 네, 요 문장입니다. 요 문장. 요 앞에 요대를 출력하세요 놓고 여기에 플러스 기호가 있어요. 마치 여러분들 어, 나 더하기야 하는 것 같은데 얘는 문자하고 얘는 숫자이기 때문에 더할 수가 없죠. 그냥 얘는 붙이기입니다. 붙이기. 붙이기라는 개념이에요. 그냥 갖다 붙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얘는 결과라고 쓰시면 되고요. 연산을 수행 안 해요. 그냥 n이 갖고 있는 거 오, 그 다음에 m이 갖고 있는 거 육, 이렇게 결과를 붙입니다. 어, 또 오답을 채점하다 보면 결과 일이라고 쓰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 오답이죠. 계산 안 해요. 그냥 갖다 붙이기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자바에서는 그냥 프린트라고 쓰게 되면 되는데 이때 예, 역슬래시 먹습니다. 역슬래시 n이라고 쓰게 되면 얘도 줄바꿈 기호가 돼요. 줄바꿈 기호가 됩니다. 그래서 아이티를 출력했어요. 그 다음 나오는 것은 줄바꿈이 된 상태고 여기는 줄바꿈이 없죠. 줄바꿈이 없으니까 그냥 이어서 한 줄로 이렇게 출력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줄바꿈이 있다는 거 그냥 없을 때는 프린트 문장 쓰면 되는데 이때도 강제로 줄바꿈. 그래서 줄바꿈 문장이 없으면 연결해서 나온다. 이 정도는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쉬운 포인터 변수와 배열 문제 이거 보겠습니다. 일시 정지하셨죠? 꼭 일시 정지하셔서 보시고 답 공개해 드릴게요. 자, 맞았나요? 자, 여러분들 변수 선언할 때 제가 항상 네모칸을 그리고 뭐 동그라미 그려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변수 이름 붙여주고 이렇게 장 잡아주는 거죠. 자, 이것 잘 보시면요. 자, 요 포인터 변수 할 때는 요 요 키 요거 요거 asterisk 붙여줍니다. 그래서 요게 포인터 변수고 이건 일반 변수죠. 자, 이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그립니다. 그림상에 네모칸 그려주고요. 예, P의 num을, num이라는 걸 잡아주고 점을 찍어줍니다. 이건 포인터 변수 이렇게 그려주면 되고요. 자, num 원을 잡아주고 여기다 얼마 집어넣었어요? 백을 집어넣네요. num 투를 넣고 이백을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pnum, pnum은 포인터 변수였는데, 예, 번지수를 가리키래요. 누구의? num 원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pnum 그러고 나서 이 연산, 예, 어떻게 여러분 풀었으면 되죠? pnum는 pnum 플러스 사백. 뭐 하던 거잖아요. 자, pnum이 가리키는 값이 얼마예요? 지금 백이죠. 백에다가 얼마? 사백을 더해라. 그럼 오백이 되겠죠? 그걸 다시 누가 더줍니까? 얘가 가리키는 값. 이거를 오백으로 저장하라는 얘기죠. 됐습니까? 그 다음 다시 이 문장에서 pnum은 예, 번지값 num 투로 바꾸래요. 그럼 어떻게 바꾸면 돼요? 이 화살표를 끊어버리고요. 이렇게 바꾸는 거겠죠? 자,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래놓고 이거 연산을 했더니 어떻게 연산합니까? pnum, pnum 빼기 백. 자, 지금 이백을 가리키고 있는데 여기서 백을 빼래요. 그럼 백 남겠네요. 백을 다시 여기다가 백을 넣겠죠. 자, 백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실 거는요, 이렇게 하는 거고요. 자, 그러고 나서 출력하는 거죠. 자, 출력할 때 보니까, 예, 요거 그대로 인쇄하고 요거는 num 원 값을 집어, num 원은 수식이 계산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이 포인터 변수에 의해서 지금 현재 오백으로 바뀌어 있는 상황인 거고요. 그 다음에 줄 바꿔서 num 투는 백으로 바뀌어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렇게 오백을 출력하는 거고요. 백. 이 C 언어에서 이 포인터 변수 num이라는 건 한 번도 선언한 데 바꾼 적이 없지만 이 포인터 변수에 의해서 이렇게 바뀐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네요. 자, 포인터 변수와 배열 그리고 함수 호출도 포함되어 있고요. 함정이 있대요. 난이도 높다는 거죠. 일시정지 하시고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답 공개해 드릴게요. 맞으셨나요? 아, 자, 함수 호출이 나왔다는 얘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장 먼저 이거죠. 메인 함수 찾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예, 두 번째 함수를 찾아요.
자, 이게 첫 번째 할 일이고요. 그리고 스타트는 항상 어디서 시작한다? 메인에서 시작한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 놓고 배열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배열을 하게 되면 여러분한테 어떻게, 어떻게 부탁드렸죠? 배열? 여러분한테 배열을 하게 되면 네, 배열 A라는 배열을 잡고, 자, 방을 일, 영 번 방, 일 번 방, 이 번 방, 삼 번 방, 사 번 방, 오 번 방, 육 번 방, 그래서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해야 일곱 개가 되겠죠? 이렇게 해야 일곱 개가 될 겁니다. 그래서 배열이 나오면 여러분이 누차 말씀드리지만 어, 영 번에서 시작한다는 거, 영 번. 그래서 일곱 개로 선언했지만, 일곱 개로 선언했지만 맨 마지막 방 번호는 육 번이라는 거, 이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요. 자, 여기에 선언한 거 함정이 있다고 그랬는데 좀 아마 좀 의아하신 분도 있을 고 틀리신 분 좀 많을 것 같아요. 자, 어, 영 번 이렇게 되면 자동적으로 구, 칠, 오, 삼, 일이 저장됩니다. 그럼 나머지 두 개가 남죠. 근데 기본적으로 이게 어떤 값이 들어갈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렇지만 이제 컴파일에 따라서 이번에는 영이 들어가는 컴파일도 있어서 그냥 영으로 표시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꼭 영이 들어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안 쓰게 되면 어쨌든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자, 이렇게 저장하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동적으로 어떤 알 수 없는 값이 들어가요. 자, 그래놓고 for문 나왔네요. for문 나오면 초기값, 초기값, 그 다음에 조건, 증가값, 최종값 확인을 했죠. 자, 초기값 잘 보세요. 이게 함수정의예요. 영이 아닙니다. 영이. 그쵸? 영이면 영 번 방인데 얘는 분명히 초기값 일 번 잡았어요. 그러니까 초기값 일 번이에요. 초. 자, i는 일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이 가면 돌아가고요. 칠이 되면 조건이 맞지 않아서 뛰쳐나옵니다. 그쵸? 자, 프린트하래요. 퍼센트 D 한 칸 띄고, 자, 에이아이. A가 영이면 구가 출력되겠지만 A가 일입니다. A가 일이니까 I가, I가 일이니까 일 번 방 칠을 출력할 겁니다. 그쵸? 그리고 여러분들 for문을 잘 보시면 for문 구조가요, 중괄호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끝나는 겁니다. 여기서. 자, for문 이거 여러분 이것도 찾아낼 수 있어야 돼요. 이 프린트문 아니에요. 그쵸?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자, 칠 번 보시면 되겠고, 칠. 그래서 이걸 다시 올라가면 이 번 방, 이 번 방은 오, 삼 번 방은 삼, 사 번 방은 일, 그 다음에 오 번, 육 번 방은 말씀드렸지만 영일 수도 있고 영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일단은 편의상 영으로 정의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력되는 결과를 보여집니다. 예. 그쵸? 자, 프린트, 그 다음에 요게 끝났어요. 그러면 프린트 줄 바꾸래요. 줄 바꿨으니까 요게 아래로 떨어지겠죠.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포인트 변수를 함수를 호출합니다. 올라가요. 이렇게 이렇게 함수 올라갑니다. A, A는 배열 변수죠. 배열, 그렇죠. 배열 변수니까 그냥 갑니다. 번지값. 보통 일반 int형일 때는 이렇게 번지값 A 이렇게 선언해 줍니다. 배열이 아니라면. 근데 배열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A로만 넘어가겠죠. A로만 넘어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P가 얼마 되는 거예요? 자, A에 자, P 변수가 선언되어 있는데 이게 포인터 변수로 선언, int형 포인트 변수입니다. int형 변수에서 이렇게 표시하고 이게 P라고 보시면 돼요. 점 찍는 거. 그래놓고 A와 대칭시킵니다. A가 가리키는 값. 자, 프린트 하세요. P의 포인트 값. 현재 P의 포인트 값 누구 가리키고 있어요? A. 첫 번째 얘를 가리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구를 인쇄하겠죠. 그리고 나서 줄 바꿈. 그 다음 두 번째는요. 네, P의 이. 마치 배열. 어, 난 배열이야 지금부터. 그쵸? P의 하나, 두 번째 방. 하나, 두 번째 방. 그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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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P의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을 인쇄하니까 얼마 나와요? 오가 나오겠죠. 오. 됐나요? 그 다음 이렇게 나와서 끝났어요. 끝났으니까 이제 갑니다. 다시. 나 끝났어. 근데 어, 또 있네요. 자, 또 있어요. 그럼 또 올라가요. 아이고 힘들어라. 근데 올라갈 때 이번에, 자, 이번에 보시면 P가 어떻게 보십시다. P는 누굴 받아요? A 플러스 이를 받아요. 아까는 A만 받았으니까 이렇게 하는데 A 플러스 이. 자, A가 여기 있는데 여기부터 하나, 두 번째 여기를 받는 겁니다. 요거, 요거, 요거. 그래서 이 P 포인터가 요렇게 가리켜요. 됐어요? 그러면 자, P 포인터가 가리키는 값을 출력하세요. 이번에는 오를 출력합니다. 그럼 자, 됐죠? 그 다음에 P의 이를, 자, 여기서 한 번, 두 번입니다. 한 번, 두 번째니까 누굴 가리켜요? 네, 이겁니다. 이거, 이거, 이거. 네.
일을 출력하는 겁니다. 네 번째 갖고 있던 방, 요걸 출력하는 거죠. 자, 다시 한번요. 여러분들 잘 보시면 여기 요게 예, 이 번 방을 뜻하는 게 아니라 두 번 떨어져 있는 두 번째 떨어진 블럭을 잡습니다. 요 뜻이에요. 그래서 아까 했던 거 있죠? 네, 그거. 어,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게 일, 이 출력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프로그래밍 기본적인 건 다뤄드렸고요. 어, 제가 지금 응용함수 쪽, 어, 응용 프로그래밍 쪽에 대해서 못 해드린 게 진법 변환하고요. 진법, 그 다음에 최소 공배수 공약수, 공배수 공약수, 그 다음에 최소값 찾기, 최소 최대값 찾기, 그 다음에 정렬, 이렇게 이런 응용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이걸 제가 못 해드렸어요. 내용이 좀 광범위도 하고 주제가, 어, 우리가 나왔을 때 좀 어쩔 줄 몰라서 이거 못 해드렸는데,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인터넷에서 아니면 또 유튜브에서 찾아서 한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어, 정보처리 기능사, 예, 정보처리 기능사 실기, 어, 모든 영역에 대해서 다 다뤄드렸고요. 마치겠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여러분 스스로 공부하시고요. 꼭 합격의 영광을 여러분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